승유야. 어, 맞아. 나야. 나 치킨이잖아.
응? 어, 그래 치킨이가 말을 안 돼요? 어, 치킨아.
승유야, 나랑 말하는 거 절대 말하면 안 돼.
알겠다.
저희가 너무 죄송한데.
희민 씨가 네. 어디 계신가요? 저요. 아, 희민 씨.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같이 나가서 밥을 한 끼 차려드리고 싶은데.
황홀하네요. <laughs> 아, 네, 맞아요.
진짜 간단한데. 너무 먹음직스럽죠?
네.
음식 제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.
네.
아니요.
미, 미션 이런 거예요?
미션, 미션이면 재밌겠다.
<laughs>
잘하는데.
둘, 셋, 힘!
Yes. Oh yeah.
엄마는 내 감정도 모르고 나를 생각을 안 한다. 어? 내가 요새 얼마나 힘이 드는지. 그때 이후로 조금은 좀 소원했었어요, 사이가. 혹시 승희야, 생각나?
어.
네가 엄마한테 그랬거든. 뭐 엄마랑 나랑은 뭐 그렇게 친한 사이 아니잖아. 근데 엄마가 진짜 그때 좀 충격이었었거든.
그래, 나도 그 말이 충격이라는 걸 사실 알면서 말한 거야. 왜냐면.